어, 아시다시피 그 박정희 대통령님만 해도 해외에서 과학기술 인력을 많이 유출을 해오셨고 그런 기조가 참여정부 때까지 이어졌습니다. 그러나 이명박 정부가 그 오랜 성과들을 다숨에 다 까먹어버린 거 아닙니까? 그럴 때 박근혜 후보님 뭘 하셨습니까?
자, 잠시만요.
아, 그래서 대통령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
네, 잠시만요.
제가 <laughs>
우선 원자력 안전위원회라는 게 지금까지 늘 보면 늘 안전하다, 고만 해왔지 않습니까? 투명한 심사라는 걸 기대할 수 있느냐라고 의심이 들고요.
좀 한번 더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.
고리, 고리, 고리 일 호기 계속 가동 이후에 설계 수명 이후에 연장 이후에 얼마나 많은 사고가 생기고 있습니까? 자.
그래서 저는 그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만약에 그 대통령이라면은요, 그 확실하게 할 겁니다.
왜 이명박 정부 때 반값 등록금 실천 안 했냐라고 하니까 지금 참여정부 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
아, 그거 잘못됐다고 제가 그랬죠. 아, 약속 지켰어야 된다고 그랬죠, 제가. 그거 잘못됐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?
참여정부 때 등록금이, 참여정부 때까지 등록금이 그렇게 올랐기 때문에 반값 등록금이 대두된 것이죠.
네. 지금은 이제 문 후보님 지금 발언 시간이니까 그냥 문 후보님 발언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.
그랬으면 실천을 하셔야죠.
그래서 제가 대통령이었으면 진작 했어요.
오 년 내내.
그러니까 제가 이번에 대통령으로 되면 할 겁니다.
네. 네.
<laughs>